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크라운 대비 공이 얼마나 높이 올라왔는지 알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맞는 드라이버 티 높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드라이버 샷을 할 때는 티 위에 올려두고 샷을 하잖아요. 그런데 내 스윙이 일정치 않거나 티 높이가 일정치 않다면 어떤 때는 너무 낮게 바닥으로 날아가고 또 어떤 날은 너무 하늘 높이 떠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가 스윙을 계속 분석할 수는 없으니까 당장 코스 나가서 미스샷을 치고 그 다음 샷을 만회하는 것만 해도 스코어가 굉장히 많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 티 높이를 나에게 맞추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연습장에서는 티 높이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고민하지 않죠. 그 이유가 뭘까요? 연습장은 아무래도 내가 늘 연습을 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내가 익숙한 환경이겠죠. 그런데 코스에 나가면 내가 직접 잔디에 티를 꽂아야 하는 것도 있고 티마다 길이가 다른 것도 한 가지 문제가 되겠죠. 우리가 골프장에 가면 이렇게 나무 혹은 플라스틱 티를 가지고 티를 꽂는데, 티 먼저 꽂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같이 겹쳐 잡고 티를 꽂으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코스를 같이 나가보면 티를 먼저 꽂고 그 다음 공을 올려두는 경우를 종종 보는데, 그러면 티를 얼마만큼 높이 꽂았는지 가늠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공과 티를 한 번에 같이 잡고 꽂으시는 걸 권해드리는데, 그리고 무거운 공을 올려두고 수직으로 티를 꽂으시면 티도 한 번에 쉽게 꽂을 수 있겠죠. 헤드의 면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뚜껑 부분을 저희가 헤드 크라운 부분이라고 하는데, 공 높이를 확인할 때는 이 크라운과 공을 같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보면 대다수의 분들이 많이 편하다고 생각하는 티 높이는 이 헤드 크라운보다 공이 3분의 1 정도 올라와 있을 때 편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평균적인 티 높이를 꽂고 스윙을 했을 때 내가 자신 있는 샷을 할 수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사람마다 스윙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스윙 스타일마다 어떻게 티를 꽂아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위에서 아래로 많이 찍어치는 스타일의 경우, 보통 초보 골퍼분이 이런 경우가 많죠. 상체로 클럽을 끌고 내려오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가파르게 가파르게 샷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보기에도 부담스럽고 실제로 샷을 했을 때 티만 거의 쳐내고 공은 위로 너무 높게 떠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공을 이런 식으로 면으로 치지 못하고 위에서 아래로 찍어 치면서 거의 티만 맞추는 경우겠죠. 이렇게 되면 공이 굉장히 높게 하늘로 떠버려요. 이런 스윙 스타일의 골퍼분들은 일반적인 티 높이보다는 조금 더 낮은 티 높이를 권해드려요. 이렇게 티를 낮게 꽂고 스윙을 똑같이 했을 때 상대적으로 면에 맞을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겠죠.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크라운 대비 공이 얼마나 높이 올라왔는지 알 수 있겠죠? 그런데 나는 찍어치는 스윙과는 반대로 뒤에서 손목이 좀 캐스팅이 많이 돼서 퍼올려 치는 동작, 들어 눕는 동작, 혹은 scooping 동작, 손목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팔 로테이션을 못해서 나오는 scooping 동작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러면 원래 맞아야 되는 것보다도 클럽 페이스 면이 굉장히 하늘을 많이 바라본 상태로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스윙 스타일의 낮은 티가 더 유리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예전 제 레슨 중에 스윙의 최저점 드라이버를 높게 띄우는 방법 레슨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스윙을 하면서 최저점을 지나면 저희가 팔로우 스윙을 하게 되죠. 보통 누워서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뒷땅샷이 많고 이런 식으로 손목이 미리 써지는 얼리 릴리즈 동작이 나오는데, 뒤에서 이미 최저점이 다 지나간 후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topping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렇게 낮은 티를 꽂고 치시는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훨씬 더 높은 티 위치를 권해드리고요. 물론 지금 보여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롱 티를 꽂고 플레이를 하셔도 되겠죠. 이렇게 엄청 롱 티도 있어요. 저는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laughs> 부담스러운 롱 티인데 지금 나는 스윙을 고칠 시간이 없으니 당장 이 스윙으로 공을 하늘로 띄워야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스윙 교정하기 전에 이렇게 티 높이를 변경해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티 높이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물론 스윙 교정을 끊임없이 해서 예쁜 스윙을 갖고 더 공을 잘 치면 좋겠지만 충분히 장비 혹은 이런 간단한 티 변경만으로도 우리 스윙을 충분히 이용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 레슨을 준비했고요. 조금 찍어치는 스타일에는 이렇게 낮은 티 높이가 유리하고요. 일반적인 티 높이, 그리고 뒤에서 많이 풀리는 이런 스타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티를 높게 꽂는 거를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임팩트 직전까지 손이 몸 앞으로 좀 끌고 오는 스타일이라서 티가 조금 높으면 부담스럽더라고요. 저는 그럴 때는 헤드를 조금 땅에서 올려놓은 상태에서 스윙을 하고요. 제가 스윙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늘 레슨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해주시고요. 제 레슨은 다음 주에도 계속되니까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